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이자 마법사 최현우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할 이 마법 타로의 주제는요, 과연 상반기에 솔로 탈출이 가능할까? 입니다. 솔로가 지금 막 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되게 오랫동안 솔로 생활을 즐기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막 연애를 하고 싶어 하시는 모솔 분들도 오늘 이 도비분들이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1번부터 5번 중에 숫자를 머릿속으로 생각해 주세요. 1번부터 5번 중에 숫자를 저를 보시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운명, 바로 오늘 마법 타로의 힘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되셨나요? 자, 이제 여러분들의 과거, 현재, 미래를 넘나들며 이 마법 타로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이제부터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카드를 섞을 테니까 1번부터 5번 중에 자신의 숫자가 무엇인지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카드를 섞어보죠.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카드부터 출발합니다. 1번 카드부터 출발할게요. 1번의 총체적인 상반기 연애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Strength, Four of Swords, Death, 이렇게 세 장의 카드가 당신의 심리 상태, 그 다음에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당신은 지금 연애를 하고 싶은 열망, 욕망이 어느 정도 충만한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는 연애를 잘할 것이야, 연애를 하고 싶어, 2021년 상반기에는 정말 뜨거운 내 사랑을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 그런 것들이 길게 강하게 열망이 느껴집니다. 허나 제가 가장 걱정스러운 것은 이 Strength에도 불구하고 Four of Swords, 4개의 칼을 지금 앞에 들고 사람 인물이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긴 휴식기 상태를 의미합니다. Four of Swords라는 것은 어떤 전쟁에서 패한 혹은 전쟁에서 끝나고 마친 어떤 인물의 모습이 긴 다음 전쟁을 위해서 아니면 다음 승부를 위해서 기다리고 좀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 연애를 하고 싶은 욕망과 그 다음에 내가 연애를 해도 될까? 혹은 연애를 해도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날까? 이전처럼 혹시 바람기가 있다거나 좋지 않은 사람을 만나면은 내가 괜찮을까에 대한 그 자아가 두 개가 좀 충돌하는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인들이 그것을 모르야 되는데 그게 동시에 느끼니까 이게 좋지가 않은 거죠. 좋지가 않다는 얘기는 뭐냐면 데스가 나왔습니다. 상반기 연애운 진짜 안 좋습니다. 아직은 연애할 준비가 안 된 겁니다. 욕망에 비해서 좀 더 긴 휴식기를 가지면서 내가 정말 연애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마음 상태가 맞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 데스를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섣불리 나섰다가는 상반기 연애를 오히려 더 크게 걸쳐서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까지 연애를 안 하시는 것이, 6월까지 연애를 안 하셔야 훨씬 더 좋은 사랑을 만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데스는 타로에 있어서 죽음 이후에 새로운 삶을 바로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죽음의 이 6월이 지나서 죽음 이후에 내가 새로운 생명을 찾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6월까지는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조금 더 휴식기를 가지는 것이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뭐 Ace of Sword, 마음의 심리 상태는 기본적으로 내가 솔로를 정말 강력하게 탈출하고 싶어. 이분은요, 지금 주변에 아마 썸남 썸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선택하신 분은. 그리고 Ten of Cups라는 것은 이미 준비도 돼 있고 마음의 상태가 충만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허나 상반기에 만나는 남자 여자 운이, 이성의 운이 그리 좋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Five of Sword가 뭐냐면 어떤 칼을 들고 싸우고 있는데, 이거는 크게 막 미친 듯이 싸우진 않지만 가치관이 맞지 않는 사람을 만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내가 이 사람을 왜 만났지? 이 사람이랑 내가 왜 사귀어야 되지? 이런 사람이 상반기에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는요, 사귀기 전까지는 그 사실을 모른다는 거죠. 사귀기 전까지는 겉으로 보기에는 상대방이 좀 좋아 보여. 외관상도 좋아 보이고 뭐 능력치 이런 걸 갖춘 사람이나 만나보니까 오래 안 맞는 거지. 연애는 할 수 있으나 그 연애가 굉장히 너무 좋아 는 아니다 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3번 넘어가 보죠.
불길한 느낌 좀 드시죠? 죄송해요. 제가 거짓말 잘 못해요. 제가 마술사인데 <laughs> 거짓말 잘 못해요. 연애라는 거는 우리 삶에 항상 필요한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상반기 연애운이 그리 썩 좋지가 않습니다. 만나시더라도 진짜 속된 말로 거지 같은 애 만납니다. 그리고 우선은 마음도 복잡하시고 주변 상황도 심리 상태도 모든 것이 연애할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지금 마음의 상태가 연애에 집중하기 조금 환경도 아니고 내 마음도 그러하지 않아요. 연애라는 게 말이에요, 이런 거 있어요. 상대방이 연애를 할 때 좀 여유롭고 내 마음이 풍요롭거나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마음의 저장 공간이 있어야 돼요. 하드디스크에 외장 하드 더 사야 돼. 지금 이분은 마음의 저장 공간이 없어. 되게 힘든 삶이에요. 거기다가 Ten of Sword는 이게 뭐냐면 거의 데스 데빌만큼 진짜 안 좋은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사실 데스보다 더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데스는요, 그냥 죽는 거야. 그리고 새로운 삶이 찾아와. 후생이 있는 거예요. 이건 고통스럽게 죽는 과정이 느껴지는 거예요. 상반기 연애하면 진짜 고통스럽고 안 좋고 마음이 허하고 마음 굳게 먹으시고 조금이라도 사람이 별로야, 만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바로 만나서는 안 됩니다. 인간관계라는 게요, 결단력이 필요한 순간들이 있는데 그 순간을 놓치지 마십시오. 솔로이신 분들은 3번의 솔로임을 감사하며 자기 개발에 힘쓰는 시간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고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저와 같이 하세요. 4번 넘어갈게요. 좋아요. 사랑할 준비는 되셨어요. 4번을 고른 당신은 상대방을 볼 때 조금 좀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이기적으로 사랑을 하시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이 정도는 되어야 내 친구들한테, 내 부모님한테 뭐 그런 느낌을 조금 원하신다면 그런 느낌을 조금 내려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이제 그런 조건들에 대해서만 찾아서 사람을 만나다 보면 내가 그 사람의 진 면목이나 마음을 통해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면들에 대해서 익숙해진 순간에 그 다음은 뭐 나가오냐면 우리는 요즘 말로 현타 온다고 그러죠. 그 사람에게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집중할 수가 없는 단계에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상대방도 느끼고 서로 간에 감정의 골이 깊어져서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괜찮은 사람은 대화와 내면의 세계를 통해서 얻어지는 법이니 이 사람이 그냥 내가 원하는 외향의 조건이나 어떤 조건에 어울리지 않다 하더라도 우선 대화하시면서 말씀을 나눠보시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심스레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좋습니다. 5번 넘어갈게요. 5번은 연애 솔로가 못하시는 이유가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눈이 너무 높아. 너무 따져. 어? 내 친구들은 저 누나 따는데요? 아니야. 그러니까 여행이 지속되는 거야. 길게, 너무 심하게. 이게 타로의 0번 카드이고 타로의 세계의 시작을 알리는 여행자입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가 뭐냐면 내가 이상형이 높은데 그걸 찾기 위해서 여행을 하는데 여행이 결과가 나오지 않는 상태로 길게 지속된다는 얘기입니다. 주변에서 들이대는 사람이 있어도 썩 마음에 들진 않아. 아, 내가 아까운데. 아, 내가, 아, 나 정도면, 근데 얘는, 아, 좀, 아, 있죠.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연애한다? 보통 그렇게 이상형 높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 못 찾잖아요. 찾았어. King of Cups가 나왔고요. 말 그대로 본인이 약간 독고다이식으로 찾는데 찾긴 찾아요, 상반기에. 그 찾는 그 인연이 너무 사랑해, 너무 좋아, 너무 너무 내 사랑, 너무 내 사랑, 너무 이 사랑밖에 없어는 아니야. 이해하셨죠? 그런 느낌은 아니야. 그래도 본인이 찾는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을 본인은 만나긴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랑 결혼에 이른다? 천년에 한 번 있을 만한 뭐 전생의 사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그건 아니다. 약간 왕들이 말이에요. 왕이 나오는 어떠한 미래들은 보수적이거나 혹은 좀 움직이지 않거나 혹은 본인이 왕 대접 받고 싶어 하는 거지. 그러니까 왕 대접 받으려 하니까 상대방을 잘 챙겨주지도 못하고 상대방에게 뭔가 베푸는 게 아니고 누가 나를 챙겨줘야 돼. 그래야지만 이 연애가 지속이 되고 이게. 근데 그러면 상대방이 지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내 연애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왕자에서 조금 한 발짝 내려와서 가끔은 파트너로 왕자리에 앉히고 내가 신하 입장에서 조금 좀 잘해 우쭈쭈 해주면 훨씬 더 예쁜 사랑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데 본인은 왕자리에서 안 내려오려 해. 얼마나 이기적이야 그거는. 그럼 상대방도 그걸 느낀다는 거죠. 그런 점만 조심하면 잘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왜냐면 컵이라는 카드가 감정을 담는 그릇들입니다. 근데 왕의 그릇이 얼마나 크겠어요. 얼마나 거대하고. 근데 그만큼 퍼줘도 그만큼 못 받으면 정말 빡쳐. 그럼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권위적인 자세 혹은 내가 너무 일방향적인 것만만 내가 내려놓으면 그래도 좀 괜찮은 사람과 상반기에서 만나서 연애를 좀 지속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역시 상반기까지 솔로 탈출 가능할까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어떠신가요? 자신의 미래를 댓글로 쭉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잘 참고해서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클럽하우스에서 마법 타로방 또 운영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많은 분들도 상담 저에게 개인적으로 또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보문고에서 마법 타로 또 책도 저희가 1일 1타로 할 수 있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찾아주시면 자신의 질문, 자신의 고민 세부적으로 알고 싶다 역시 잘 아실 수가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나 좋았고요. 여러분의 사랑이 정말 영원하시길, 그리고 솔로가 탈출되기를 이 마법사 최현우가 빌도록 하겠습니다. 외쳐보죠. 후뿌뿌뿌.